자, 이백팔십육. 이백팔십육. 세, 개, 세 개의 직선이 있는데 도형의 넓이가 이분의 사십오래. 그러면 자, 그림 그리자. 좌표 평면 이렇게 대충 만들어 놓고 지금 봤더니 하나의 직선이 y는 이 엑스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직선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직선이 y는 엠엑스 플러스 n. m이 양수, 어? m이 양수야? n도 양수고? 음, 그럴 수 있지. 음. m이 양수, n이 양수. 대충 이렇게. y는 엠엑스 플러스 n. 이런 식으로. 확인됐습니까? 자, 이렇게 그렸을 때 주어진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래? 문제에서. 무, 무슨 삼각형이래? 빨리 봐. 이등변 삼각형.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졌는데 얘가 이등변이라는 얘기지? 얘 넓이 찾으라고 그랬지? 잘 봐. 여기 영 콤마 영이야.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두 개거든? 얘랑 얘. 기울기 곱해봐. 여기 수직이네. 그럼 여기가 직각이등변이네. 확인돼요? 그럼 이거 한 변의 길이 우리 얼마인지 알아 몰라? 모르지? 그냥 x라고 하자. 아, a라고 하자. a. 확인되니? 그럼 넓이가 뭐야? 이분의 일 a의 제곱이지? 그게 이분의 사십오. 그럼 a가 얼마야? 삼 루트 오가 되겠지? 자, 이제부터 시작이야. 지금부터 잘 봐야 돼. 직각이등변인데 내가 여기 보이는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딱 재버리잖아? 그러면 여기에 교점 하나 생기지? 이때 요 길이랑 요 나뉜 길이가 같을까 다를까? 같겠지? 다시 직각이등변 관계잖아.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겠지? 여기 길이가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이 길이가? 루트 이분의 a가 되는 거야. 여기까지. 확인됩니까? 안 됩니까? 여기까지 확인되니? 그러면 우리는 여기 보이는 루트 이분의 a라는 이 길이를 찾을 수가 있어. 얼마야? 루트 이분의 a는 a 대입, 대입하면 되잖아. 그럼 이분의 삼 루트 십이네요. 그러면 이제 이 이분의 삼 루트 십이 뭘 뜻하는 거냐면 영 콤마 영에서 y는 mx 플러스 n까지의 거리가 이분의 삼 루트 십이란 얘기야. 여기까지. 이해되십니까? 안 되십니까? 이해됩니까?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용해서 문제 풀면 n값 구할 수 있겠지? 맞니? 아니니? 구할 수 있겠니? 없겠니? 있겠죠? 맞아요? 그럼 여러분들이 나머지 해도 돼? 그래, 해보고 다시 질문하자 그러면. 확인? 좋아.